어린아이들은 종종 장난감을 가지고 요리하는 시늉을 하곤 합니다. 현실에서 요리할 기회를 주면 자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 살 된 이스라엘은 엄마와 함께 부엌에서 요리하는 걸 좋아하죠. 버터 만드는 걸 도와주면서 이스라엘은 수학적 사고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버터의 양을 결정한 후 재료를 재고 붓습니다. 그리고 재료를 통에 넣은 후 흔듭니다. 재밌고 간단한 일이죠. 이스라엘은 뚜껑을 여닫고 알맞은 농도가 될 때까지 흔들면서 전체적인 운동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준비하고 요리하는 과정을 아주 좋아합니다. 가족에게 나눠주기 전에 완성된 음식을 보면서 흐뭇해하죠. 부엌에서의 새로운 발견은 이스라엘에게 독창성을 주고 새로운 음식을 접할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